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우당탕탕 실험실의 블루위키입니다. 자, 오늘의 포션은 뭘까요? 자, 오늘의 포션은 수중호흡 포션인데요. 왜 수중호흡 포션이 들어있을까요? 오늘의 실험은 수중에 관련된 실험이기 때문이죠. 사실은 제가 원래 우당탕탕 실험실은 여러분들의 제보로 진행되고 있지만 이번 실험은 조금 특별합니다. 제가 정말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 이번 실험은 <laughs> 제가 제보를 했습니다. 정말 궁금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보는 블루위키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제보 일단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제 생각에서 나온 거니까 딱히 언급은 안 하겠습니다. 일단 실험실의 모든 제보는 여러분들과 저의 생각을 토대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네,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제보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실험의 주제는요, 자이언트도 언데드인데, 자이언트 아시죠? 좀비보다 6배 큰 12m짜리 좀비입니다. 좀비도 언데드인데 이 자이언트가 물속에서 익사하면 drowned가 될까요? 익사자가 될까요? 아니면은 그냥 죽을까요? 정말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drowned와 네, 좀비가 있는데요. 좀비는 언데드이기 때문에 물속으로 가라앉습니다. 네, 그러면요, 좀 시간이 지나면 drowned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한번 기다려볼까요? 자, 네, 빙빙 돌기 시작합니다. 빙빙 빙빙 빙빙. 뭐야. 둘이 친구 아니야? 둘이 친해져봐. 인사한다. 붙는다, 붙는다. 벌써부터 그런 애정행각을 할 정도의 사이는 아닌 것 같은데 back hug를 하고 있네요. 아주 귀엽게. 아니, 포옹은 안 돼. 아, 이번엔 반대로 back hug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부들부들 떨기 시작했는데, 자, drowned로 바뀔 겁니다. 5, 4, 3, 2, 1, 0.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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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거의 비슷했어요. <laughs> 자, drowned로 바뀌는데요. 자, 그렇다면 자이언트는 어떨까요? 일단 자이언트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summon 명령어를 이용해서, 네, 자이언트를 이렇게 소환하게 되면요, 아주 거대한 좀비가 나옵니다. 이 좀비는요, 6m, 12m, 12m의 길이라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12m입니다. 이게 블럭이 1m거든요. 그리고 좀비 같은 경우는 플레이어랑 똑같으니까요, 정확히 1.95m입니다. 1.95m. 자, 그런데 1.95m라는 증거는 여기 이만큼 남아요. 아주 살짝 남습니다. 거의 2m네요. 네, 0.5, 0.05 정도가 밀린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무튼 6배 크기 차이라는데요. 이 자이언트가 수중에서 들어가면 거대한 drowned가 될까요? 아니면 그냥 죽어버릴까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이언트를 소환해서 물속에 들어가면은 언데드기 때문에 물속에 가라앉습니다. 아주 거대한 자이언트가 가라앉는 걸 보세요.
이게 언데드가 아니면은, 언데드나 수중몹이 아니면은 물속에 가라앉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양이라던가 양을 한 마리 소환하면 물이 이렇게 붕붕 뜹니다. 하지만 언데드이기 때문에 물속에 가라앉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깊숙이 가라앉고 있어요. 물속에, 뭐야, 아파하는 거야? 물속에 저렇게 거대한 좀비가 있으면 무섭긴 하겠다. 그래서 헤엄치고 가는데 저기 뭐야? 어머, 어머, 저기 뭐야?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이게 뭐야? 이러면서 좀 무섭긴 하겠네요. 애초에 저런 게 밖에 있으면 무서울 것 같은데 엔더 드래곤보다 훨씬 커요. 물론 저기 그 뭐냐, 저기 거대한 저기 다른 몹들보다는, 사이즈를 조정할 수 있는 몹들보다는 작겠지만 아주 거대합니다. 언데드이기 때문에 물속에 가라앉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근데 체력이 닳기 시작하는데 drowned가 될까요? 아니면 그냥 사라져버릴까요? 확인을 해보죠. 좀 기다려봅시다. 근데 얘가 피통이 진짜 많아요. 피통이 엄청 많아가지고 쉽게 죽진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자이언트가 죽을 동안 죽거나 drowned가 될 동안, 죽었네. 연기가 아주 많이 나네요. 자, 아무튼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즉 이번 실험 결과는 자이언트는 drowned가 되지 않고 그냥 죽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추가적인 실험은 아니고요. 여러분께 추가적으로 보여드릴 게 있어요. summon 명령어를 이용해서 자, 저희가 팬텀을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팬텀을 소환하냐? 팬텀은요, 아주 거대하게 소환할 수 있잖아요. 자이언트랑 크기를 한번 비교해 드리려고 물속에서, 얘도 언데드이기 때문에 가라앉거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100. 자, 사이즈 100짜리 팬텀입니다. 그리고 자이언트입니다. 와, 근데 크기가 큰 차이가 없네요. 뭔가 1대1 비율인 것 같아요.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팬텀이 더 큽니다. 와, 이거 좀 모드 없이 소환하긴 했는데 좀 무섭긴 하네요. 그럼 팬텀 1000 사이즈 안 되나? 아, 이건 안 돼요. 아, 100이 최대인가 봐요. 자, 그렇습니다. 팬텀과 자이언트. 팬텀은 물에서 체력이 안 닿는 것 같죠? 자이언트는 달고 있는데 안 죽나요? 얘는 가오리예요? 진짜 가오리입니까? 물속에서 안 죽습니까? <laughs> 진짜 왜 안 죽지 얘네들? 어? 뭐야, 얘네들 물속에서 숨쉬게 됐어? 엄청 자유롭게 헤엄치는데요? 자이언트는 아파와서 죽었는데 팬텀은 안 죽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얘는 가오리인가봐요. 물속에서 안 죽어요. 이거 오류인가? 오류 같은데? <laughs> 이거 누가 봐도 오류 같은데? 너네 왜 안 죽어? 옛날엔 죽었는데? 자, 아무튼 이번 실험에서 좀 신기한 사실을 알았습니다. 팬텀은 물속에서 자유롭게 헤엄칩니다. 가오리인가봐요.
자, 그렇습니다. 이번 실험은 네, 블루위키 실험으로 진행되었는데요. 물론 여러분들의 재밌는 실험들이 많았지만 이번 실험만큼은 저도 궁금한 게 있잖아요. 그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거대한 팬텀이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보통 팬텀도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요. 뭐 여러모로 이득인 점이네요. 자, 그렇습니다. 이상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였고요. 네, 더 많은 제보, 여러분들의 제보 많이 기다리면서 더 많은 영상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확실한 건 자이언트만 알겠죠?